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전날 뉴욕 증시는 IT 섹터죠. 엔비디아의 급등, 이 부분들로 인해서 나스닥 시장이 큰 폭으로 좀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IT 섹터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면서 지수를 견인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지만 여전히 부채 한도에 대한 이슈는 남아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결국은 다우지수는 0.1% 하락하면서 약보합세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S&P 500은 0.88% 상승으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. 특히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6.81% 상승, 급등을 하면서 52주 신고가를 좀 기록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여전히 남아있는 부분들은 부채 한도예요. 부채 한도 부분들에 있어서 뭐 타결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오곤 있지만 약간은 힘겨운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. 신용등급 평가사죠. 피치가 전망을 좀 부정적으로, 미국의 신용 전망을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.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좀 변동성의 요인도 남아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죠. 그리고 공화당 쪽에 있어서 이 협상은 진전이 있었지만 이번 주에 타결이 될 그럴 가능성은 여전히 좀 남아있다라는 그런 발언이 있었습니다. 결국은 시장에 있어서는 여전히 좀 불확실한 그런 부분들이 좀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한국의 야간 선물 시장은 0.09% 강보합 정도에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결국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보합권역에서 강보합권역으로 출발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지수를 좀 잠깐 보게 된다라면 나스닥 시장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52주 신고가를 좀 기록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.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전고점 자리대를 넘어서지는 못했어요. 그렇지만 그래도 단기적인 이평선 기준을 좀 막고 있다라는 거, 전고점에 대한 저항을 좀 부딪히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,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, 장중에 0.6%대까지 하락을 했다 아래꼬리를 좀 달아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S&P 500 지수 같은 경우는 뭐 나름대로 괜찮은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. 국내 지수 같은 경우를 좀 보게 된다라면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오는 것보다는 조금 더 조정을 좀 받고 난 이후에 방향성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는데, 잠깐 선물 기준으로 좀 보게 된다라면 이 긴 하락 추세 때, 상승 추세 때의 모습들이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만약에 이 자리 때, 오늘의 저점 자리 때죠. 어제의 저점 자리 때 335포인트가 선물 기준으로 이탈을 해주게 된다라면 아무래도 330포인트 언저리 때까지, 즉 전고점 권역이죠. 이 자리 때까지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. 결국 추세적으로 좀 상단에 부딪혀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올라간다라면 340포인트가 조금 넘는 그런 자리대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겠지만 저항 자리대로 좀 부딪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게 된다라면 조금 눌림목 조정은 좀 필요하지 않나. 그러면 다음 주 초 정도에까지는 일단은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남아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전고점 자리대를 못 넘었었죠. 선물 지수 넘었었죠. 밀려 내려왔는데 오늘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기준가 기준으로 5일선을 깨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어요. 그럼 5일선을 회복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줘야 되겠죠. 5일선 자리대가 2560포인트입니다. 그 자리대를 안착을 하지 못한다라면 조금 눌러줄 수도 있다라는 거. 그렇게 되면 2500포인트대 초반 자리대까지도 다시 눌러줄 수 있다라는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바로 회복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보다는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여기서 한번 눌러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결국 20과 60 골드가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이제 데드크로스가 날지 안 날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요 21선 자리대 21선과 61선이 자리하고 있는 이 자리대까지도 일단은 체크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결국은 시장에 있어서 좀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저항 자리대에 있기 때문에 급하게 할 이유는 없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연휴가 진행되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 시장이 느긋하게 좀 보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고요. 환율을 다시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외국인 쪽에 있어서의 수급 또한 마찬가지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환율 같은 경우 다시 치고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. 일단 박스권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원화 약세 기조가 좀 나오는 거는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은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오늘 환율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외국인 쪽에 있어의 수급, 특히나 어제 선물을 좀 대량으로 좀 매도가 나왔었어요. 나왔다가 6,200억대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좀 마무리가 된 그런 상황들인데, 거래소 시장은 여전히 좀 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들은 긍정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을 계속 체크해보자. 오늘 선물 쪽에 있어서의 환매수가 좀 들어와 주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보는 전략도 좋다. 결국 5일선 자리대를 회복을 해주시는지의 여부, 그리고 전날 저점 자리대를 이탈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조정을 조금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IT 섹터들, 특히나 반도체 쪽 섹터들 같은 경우는 어제 일단 선반영이 좀 되는 그런 모습들이에요. 근데 여전히 미국 시장에서는 주도적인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오늘도 IT 섹터 쪽에 있어서의 장 초반은 상승 출발을 좀 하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예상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그 이유는 이제 그 이후로는 순환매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결국 테마성이라든가 이슈거리가 있는 그런 기업들 위주로 매기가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는데요. 뭐 로봇 쪽이라든가 아니면 뭐 인공지능, 그다음에 IT 섹터, 이들 종목군들 위주로 좀 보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. 2차전지 같은 경우도 많이 빠져 있고 바닥을 좀 다지는 그런 구간인데, 2차전지는 조금 더 바닥을 다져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IT 섹터와 로봇, 그리고 인공지능, 뭐 이런 쪽 섹터로 좀 보면 좋지 않나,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관심 있게 좀 볼만한 종목군들은 사실 시장이 좀 뒤숭숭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까 싶은데, 일단 관심 있게 좀 보려고 단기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부분은 뭐 유니온 머티리얼즈 뭐 이런 기업들을 좀 보고는 있는데, 일단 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오늘 장중에 이 어제 저점 자리대죠. 4,800원 자리대를 지지를 해준다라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여기서 이제 한번 눌러주고 이중바닥형의 모습을 만들고 이렇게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요 자리대를 바로 넘어가게 된다라면 뭐 5,500원대에서 6,000원대 요 자리대까지 흐름들이 나왔다가 눌러줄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종목군들을 좀 봐도 좋지 않나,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IT 쪽 섹터를 좀 보게 된다라면 뭐 주성 엔지니어링이나 DB하이텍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은 좀 나쁘진 않다, 괜찮아 보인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외에 관심 섹터로 볼 수 있는 부분도 뭐 로봇 쪽이라든가 인공지능 이쪽이니까 그런 쪽 부분들을 좀 한 번쯤은 보셔도 좋지 않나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일 이렇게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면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알림 설정 해놓게 되면 영상을 올릴 때마다 알림이 뜨죠. 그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10분 안짝으로 녹화를 해서 올려드리니까요. 그리고 영상을 좀 보시면 좋아요도 한 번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